주말인 오늘은 곳곳으로 비와 소나기 소식이 있습니다. 남부와 제주도의 하늘빛이 흐린 가운데 가끔 비가 오겠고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 내륙 곳곳으로는 소나기가 지나는 곳도 있겠습니다. 한편 오늘도 낮에는 기온이 오르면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고 낮 동안에는 자외선이 강하겠습니다. 현재 아침 기온 십에서 십오 도 내외로 조금은 쌀쌀하게 시작하고 있고요. 대기질은 좋음에서 보통 수준을 보이며 깨끗하겠지만 대기 정체로 인해 수도권 지역은 일시적으로 나쁨 단계를 보이는 곳도 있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십팔에서 이십오 도까지 오르는 가운데 중부를 중심으로는 낮 기온이 이십오 도 내외로 올라 덥게 느껴지겠고 낮 동안 중부와 전북, 경북을 중심으로는 자외선 지수가 높음에서 매우 높음 수준까지 오르겠습니다. 한편 경상 해안과 제주도 곳곳에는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아침까지 제주도에는 오 밀리미터 내외 비가 내리다가 그치겠고 저녁까지 경남 해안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경북 남부 동해안은 오 밀리미터 내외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또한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 오후부터 밤사이 경기 동부와 강원 내륙 산지 그리고 충청, 전라, 경상 내륙 곳곳으로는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의 소나기가 지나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소나기가 오는 지역에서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를 동반해 요란하게 내리는 곳이 있어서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그럼 더 자세한 날씨는 웨더뉴스 웹페이지에서 확인해주세요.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